근데 그때도 모르겠어. 자기가 나한테 할 말이 많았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을 해.
하지를 못하지 내가 솔직히.
자기 입장에서
할 수가
없었을 거고.
없지.
왜?
미안하긴.
내가 언제 죄인 그것이.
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? 아니, 집에서 부부관계를 안 하는 상황이고 상태였으면 근데 그렇게 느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집에서 이게 없으니까 나가서라도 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그런 게 전혀 아니거든요.
사이도 너무 좋으셨고.
근데 제가 오히려 물어봤어요. 신랑한테. 내가 여자로 안 느껴지냐? 내가 다른 여자보다 못하냐? 아무 말을 안 해요. 늘상 그렇듯이. 대답만 주면 돌아오는 거는 묵음. 그러고 나서 소송도 취하한 거였고 자기 말 맞다나.
소송.
이혼할 것 같으면 그때 당장 이혼했지.
아,
안 그래, 자기야?
거의 끝까지 가셨구나.
난 끝까지 이혼할 생각 없었어. 나는 단지 자기도 괘씸했었지만은 난 그쪽이 더 괘씸했었거든. 자기도 알다시피. 어?
왜요?
일단은 그 상대방하고 만난 적이 있어요. 사실 여부를 확인을 하고 저는 사과를 정중하게 저한테 미안하다. 사과를 했으면 그 부분까지 가려고 했던 부분은 아닌데 너무 터무니없게 저한테 이상한 말을 하면서 자기의 잘못을 인지를 안 하고 사과를 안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, 이 사람은 이렇게 예의 있게 대해주면 안 되겠구나. 그 법적으로라도 자기의 잘못을 깨닫게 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소송을 한 거죠. 근데 솔직히 자기도 알다시피 그때 우리가 합의를 한다고 했던 그 장소에서도 그쪽은 나한테 제대로 된 사과를 안 했어. 내가 이렇게 계속 따져 물으니까 그럼 어떨까요? 무릎이라도 꿇을까요? 라고 얘기를 했었으니까. 자기랑 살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 자리를 그렇게까지 이끌어간 거지. 나는 그 사람들한테 제대로 된 사과를 받지도 못했어. 그 자리에서는. 자기도 알 거야. 그 자리에 나고 나서 나 밖에서 담배 피면서 계속 울었어.
음.
그건 남이니까 강요할 순 없고.
자기는 차에서 기다렸을까 모르겠는데 나는 진짜 그때 심정은 나는 살려고 했었던 거거든, 자기야. 자기도 그런 심정이었겠지만은 그러면서 자기는 나한테 차에서 어떻게 한 줄 알아? 아무 말 안 하고 그냥 어깨만 토닥였어. 잘했다. 이런 식으로. 내 기억에는 그래, 내 기억에는. 그래, 그게 뭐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이긴 한데. 저는 신랑하고 이혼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없었었고 일단 그분한테 잘못을 깨닫게 하려고 한 거였는데 우리 신랑은 본인이 제가 그 소송을 계속 진행하게 되면 본인은 이혼을 요구를 했거든요.
아, 그래서 취하셨구나.
어쩔 수 없이 취하를 했어요.
오히려 남편분이 더 적반하장 아니에요?
궤심했죠. 너무 괘씸했어요. 아니 어떻게 본인이 잘못을 저질러 놓고 그때까지만 해도 저한테 미안하다, 내가 잘못했다, 다시 이런 일은 없을 거다 라는 말도 안 했었거든요. 내 딴에는 자기한테 피해가 안 가도록 하려고 소송을 취하려고 했던 거였었거든. 진짜 솔직히. 근데 자기가 나한테 예, 자기는 나한테 조금 각성이 되게끔 하려고 얘기했던 부분이었던 건데 나는 그렇게 받아들일 상태가 아니었잖아. 내 상태를 어필하려고 한 게 아니고 솔직히 내 딴에는 이거든 저거든 어떤 거를 포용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. 솔직히 나는 누구의 도움이 필요한 상태고 누구의 손길이 진짜 절실한 상태였는데 자기마저 나한테 대한 <laughs> 관심이 없어, 없대.
아.
너희는 그런 게 궁금하지가 않대. 내가 그 여자한테 상관 뭐 소송한다고 하니까, 응? 위자료 부분 얘기하니까 자기가 그렇게 얘기했잖아. 응? 그 부분은 자기가 해줘야지.
어?
근데 내 딴에는 그게 너무 서운했던 거지. 응.
아, 그 여자분의 위자료를?
이게 만약에 소송, 승소까지 가면 위자료를 지급을 해야 되잖아요. 그 위자료를 본인이 준다 그러더라고요. 자기 돈으로. 아, 이 사람 안 되겠구나. 속으로 그랬어요. 그냥 대놓고 차라리 그럴 돈 있으면 나를 주지. 자기가 뭐다고 그 여자 위자료를 자기가 줘. 그때 어땠어, 자기는?
그때
응? 내가 합의서 써줄 때 자기는 내가 거기에서 그동안에 그게 아픔이 다 해결됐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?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기가 생각이 있었으니까 나한테 그렇게 유도를 했었던 거 아니야? 나만 기억이 너무 생생한가? 그런가? 나만 아직도 그 자리인가?
왜 말을 안 하세요?
자기는 다 잊어버렸는데 나만 그 자리에 있는 것 같네. 그런가? 나만 계속 자기한테 뭐라 해. 나만. 자기는 계속 들어. 얘기가 매듭이 안 지어져. 맨날 항상 그 자리야.
할 말이 없으니까.
할 말이 없어도 개선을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. 야, 내가 잘못했으니까, 내가 미안하니까. 네 그 맘 안다. 어? 나든지 내가 미안하다. 어? 어떻게 하면 좋겠냐. 자기는 항상 함구였어, 함구.
아우, 참. 나 누구하고 얘기하니? 응? 여보.
차라리 진짜 차라리 싸우는 게 나을 것 같아. 너무 답답해요.
마음을 표현을 안 하시니까 진짜 모르겠다.
얼마나 답답할까요?
응? 나 진짜 마지막 막다른 길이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다고. 자기가 혼자만의 그렇게 여기든 아니기든 나는 이 길이 마지막이야. 나는. 맨날 나 혼자 얘기하고 맨날 나 혼자 질문하고 맨날 돌아오지 않는 물음을 하면 뭐하냐. 어? 말을 안 하는데. 어? 나 혼자 죄인이냐? 나 혼자? 어? 나 혼자만 그냥 마음 망상 피해자야? 나 혼자? 어? 그냥 너 혼자 떠들어다 이거야? 대답 없는 너야. 대답 없는 너. 어?
어떡해. 진짜 한마디도 안 하시네.
가자 그냥. 가자. 가! 가라고. 안 믿다고 하면은 위선자가 될 것 같은데 거짓말쟁이 될 것 같은데요. 밉죠. 미운데 저는 이 사람이 더 솔직하게 얘기를 해줬으면 해요. 근데 본인이 말 못할 것도 얘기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 부분만 잘 해줬으면 저는 우리 사이가 지금보다 더 못하지는 않을 거라 생각을 해요. 눈썹 다듬어 주는 것도 그 외도 중에 있는 그 블랙박스 영상 중에 아, 목이야. 아, 목이야.
아유, 코가 답답해. 화장품 너무 발라주고.
이 사람이 그 여자한테 하는 말이, 와, 세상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었나? 그 음성을 듣고 진짜 뻥 쳤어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그런 것도 있어요. 나 이만큼 하니까 너 나한테 잘해줘. 라고.
충격이다.
더 와.
이 장면이 더 뭔가
그러니까.
이런 건 당연한 거고.
감동적으로 보이네요. 그러니까 그 후에 이렇게.
음. 아, 그런 일이 있었군요. 음.